호왕입니다.
아니, 호퀸입니다. 제가 드디어 만 오천 점 승급전을 하게 됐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Let's go 호그! 용광로와 프린스가 나오는데 근본 없는 잡deck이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도 잡deck이거든요. 무섭게 들어오는 상대 가드로 막아주고 페카로 막아줍니다. 이건 클랜원들이 도와줘서 만든 호퀸 덱인데 이것만 써서 여기까지 왔어요. 덱 어떤지 피드백 해주실 분 있나요? 로켓병 놔주는데 메나가 꽝! 한 대 더 맞아라! 로켓병 나오네요. 도끼맨으로 수비하면서 킹타워도 열어줍니다. 로켓병은 폭병으로 컷! 근데 메나한테 맞았네요. 아프다. 프린스가 나오는데 가드로 막아줍니다. 용광로가 나왔네요. 진페카로 잡아줍니다. 뭘로 막을래? 얼굴로 끌어주는 상대. 회오리로 끌어줍니다. 남편한테 이걸 한두 번 당한 줄 알아? 뭐야, 또 있어? 호그 보내줍니다. 공주와 왕자가 있지만 세대나 때렸죠. 이것이 너와 나의 세대 차이. 로켓병까지 오는데 폭병 놔주고 가드 놔줍니다. 어, 금방 다 죽네. 로켓병도 놔주는데 안돼! 부탁해 진도끼맨! 터프하게 걸어가 원 플러스 원으로 잡아줍니다. 헉, 진매나다. 도끼맨은 죽었지만 페카 놔줍니다. 얜 무거워서 안 뜨겠죠? 헉, 뜬다! 하지만 딜 엄청 세쥬? 얼굴도 잡고 용광로도 잡으려는데 프린스가 오네요. 가드로 대신 맞아주면서 Let's go 호그! 메나가 나오지만 들어가서 한 대 쳤쥬? 푸세가 나오는데 진페카 놔주면 같은 여자부터 때립니다. 그리고 진화 안 된 메나는 페카의 밥이쥬. 용광 쌍둥이가 나왔네요. 둘 다 회오리로 끌어주고 야무지게 먹어준 다음 Let's go 호그! 도끼맨, 로켓병, 호그의 조합으로 만 오천 점 승급전 성공! 호퀸 승리!